It's 코스피 타임.
잘 먹겠습니다. 자, 짠 다시.
좀 타시죠. 특별 드십시다.
원래 집에 잔이 없나요?
<laughs> 모자 계속 쓰고 먹어야 돼요?
벗을까?
건배.
노모 피자가 도우가 진짜 맛있어. 노모 피자 모델이 에스파거든? 혹시 몰라. 에스파가 우리 유튜브 볼 수도 있어.
이걸 본다고요? <laughs> 그건 좀 반대인데요. <laughs>
자부심을 가지고 하세요. 당신은 지금 이 유튜브의 지분이 엄청 높은 사람입니다.
아니요, 가진 적 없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지분이 있는 것 치고 개런티가 없지 않아요?
제가 여기서 당신한테 유튜브 나온다고 돈 주고 이러면 우리 관계가 무슨 관계가 되겠어요?
돈독한 관계가 되겠죠? <laughs> 꽤나 돈독하고 이제 잘 얽매여진 그런 관계가 아닐까요?
저는 그런 관계가 되고 싶지 않아요.
어, 전 반대인데요. <laughs> 저는, 저는 계속 그 생각 해왔는데요. 코스피 오천 이상 갑니까?
아, 무조건입니다.
어, 왜요? 어떤 근거가 있나요?
이재명 대통령
빌리찐.
안 오르는 종목이 없습니다. 엠로도 좋고.
아! 아, 욕할 뻔했어요. <laughs>
아직 회복하지 못하겠는데.
배균 씨가 엠로 엠로 외칠 때 수많은 비아냥과 육두문자, 유언비어, 명예훼손 다 당했잖아요.
저한테 그런 거 없었는데요. 누가 썼어?
엠로 정수방에 <laughs> 제가 제가 백이는 죽어라!
아, 아 당신이요? 아, 아 당신이었구나. 지금 한창 이제 반도체가 엄청 많이 올라가고 있잖아요. 반도체 이렇게 올라간다 해서 같이 또 따라가면 안 돼요. 저희 또 이제 외국인 수급이 올 때까지 다시 기다리면 돼요. 가만히 그냥.
아, 그럼요. 배균은 그런 거 아니야. nine to six 근무까지 하고 쉬는 날에 촬영까지 하고 편집도 하고 헬스도 갔다가 강아지 산책까지 시킨다는 거 아니야.
음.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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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그거야. 나 진짜 너무 바빠 요즘.
진짜.
어.
그런데 구독자분들께서 영상 길이 짧다고 뭐라 하니까
음.
할 말 있어요?
청문회인가요?
<laughs> 주영님 할 말 있어요?
청문회인가요? 청문회인 줄 알았어.
왜?
코스피는 클럽이에요. 지금 막 광란의 파티예요. 빰빰빰빰. 몇 시인지를 몰라. 내가 몇 시 입장인지를 모르는 거야. 누구는 밤 열한 시, 누구는 새벽 한 시, 누구는 새벽 세 시. 시간대를 모르고 이 클럽에서 막 돈 복사도 즐기는 거예요. 근데 실제로는 새벽 다섯 시인 거지. 그래서 적당히 놀고 나와요. 밤새 아직도 밤 열한 시야 이러고 놀고 있다가 문 닫아버리는 거야.
어.
고점에 물려 끝나는 거야.
문 닫으면? 그쵸. 이태원으로 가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여기는 아침 일곱 시까지!
아, 장. 아, 장을 옮기는 거구나. 장을 옮기는 거구나.
잔 여기, 형 거 여기, 여기 이제 구독자분 걸로 해가지고 해가지고 동토방에서 기훈 형 욕 좀 그만해 주시고요.
어? 어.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같이 여러분 짠합시다. 네. 그 인호 안 나온다고 악플 좀 그만 달아주시고. <laughs> 여러분, 제 의도가 아니에요. 인호가 얘도 바빠서 그래요.
나는 진짜 배균 씨를 만나서 행복합니다. 나는 왜냐면은 먹으면서 들어요. 나는 사실 주식 재테크 이런 거에 관심이 전혀 없던 사람이거든. 난 적금 예금파였어 뭐. 그쵸? 사람이 말을 하면은 <laughs> 고개, 고개를 끄덕이고 그 경청하라고요.
아, 들으라며. 아, 오케이, 알았어.
내가 회사 사장이었어도 이따구로 했을 거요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경청하고 있다고요.
내가 회사 사장이었어도 그따구로 했을 거예요?
저희 회사 사장님은 이런 모자를 쓰고 얘기하지 않아요. <laughs>
앞으로의 코스피 향방.
지금 현재 정부의 정책 기조가 부동산으로 몰릴 수 있는 돈들을 증시로 지금 몰릴 수 있게끔 부양하려고 하잖아요.
음.
저는 한동안은 그래도 코스피는 좋지 않을까. 이제 곧 있으면 에이펙 경주 시월 말에 열립니다. 정상회의가 열립니다. 우리나라에서.
정상회.
그쵸. 거기서 우리 우리가요?
저희도 참석해야 되잖아. 예.
어, 뭐 어디 경주 놀러 가나요? <laughs> 저희가 왜?
<laughs> 저희, 저희 그래도 구 대표로 가야 되지 않아요?
네. 뭐 무슨 대표?
구, 구.
이 여기 동네 대표요?
예, 여기 구 대표.
야, 우리 주차 하나 지원하면 등록해야 되는데 무슨 대표야? 쉬고 저희 기름이나 한번 넣으러 갔다 옵시다. 근데 내 차 썬팅이었네.
잠깐만, 여기 어항 아니에요 여기? <laughs> 다 보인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? 그러니까 저기 있는 저기 있는 다 보인다는 거 아니야 지금?
아니 저 저 저 저 잠깐요. 다시 뒤로 뺄게요. 이거 가리세요, 가리세요. 빨리 갈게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오늘 <clears throat> 기름 오만 원 넣을 생각입니다.
뭐 재난지원금 쓰는 거예요?
저 민생지원금 못 받았어요.
왜요?
저 금융소득 초.
가시죠.
이거 카메라 쓰러진다니까요?
아, 괜찮아요.
네, 보통
<laughs> 이렇게 찍으시죠?
제가 지금 상대 차선에서 쌍라이트 키고 오다가 우리 둘 <laughs> 모습 보면 <laughs> 되게 놀랄 것 같은데 저승사자로 생각하는 거 같아. 어, 생각해봐. 상대방 입장에서 쌍라이트 켜는데 <laughs> 둘이서
그러니까 이거 다 보인다는 거 아니에요?
이거 이거 무서워할 것 같은데? Magic magic I'm magic magic magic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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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빌 주가 보면 놀랄걸.
엔나 주가 봐도 놀랄걸.
응? 여기 갈게요. 네. 저, 빨리 좀 먹고 올게요. 저 방금 그런 소리 들었어요.
뭐요?
어우, 저게 뭐야?